운빨 망겜. 이거야말로 운빨 망겜이지. 돌리고 뛰고 운이 좋았고 이번엔 여기. 아, 까였고요. 확인. 까봐. 확인했어. 아, 제발 비켜봐. 앞길 막지마. 확인. 마지막에 선풍기 없고, 오케이. 망치는 있네. 망치 타고 싶었네. 오, 우리 팀 망치를 타네. 우리 팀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야야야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넘어왔으면 된 거야. 갔다가 난 이 원통 구간이 너무 어려워. 치지 마라. 오케이. 발판 확인. 점프. 좌측으로 갈 수 있냐? 안 되겠는데? 오케이. 오, 죽을 뻔했다. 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쟤. 아이씨. 가만히 있었어야 됐어. 아이, 바보야! 뭐하니, 바보야. 나 왜 이렇게 못했어, 아까, 어? 잡고 있어, 쟤! 쟤 날 잡아? 아유. 아까 실수가 좀 있었네. 아, 아깝다. 무난히 팀 2등으로 들어올 수 있었는데, 아, 아쉽다. 야야야. 너는 들어오든 말든 해라. 근데 가능하면 들어오고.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멈추고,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빨리 빨리 가자. 주먹질 맞게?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자리는 좋다. 자리 좋아. 왠지 우리 팀 애들은 고수여서 저 망치 탈 것 같은데. 그냥 저 안전하게 갈게요. 굳이 망치를 탈 필요가 없다면, 야, 망치의 유혹이요? 아니요, 저를 유혹하지 않아요. 망치는 저를 유혹하지 않습니다. 망치는 저를 빡치게 해요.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점프 다이브 하면은, 오케이. 됐어. 전체 5등. 4등이야? 오케이. 전체 4등 좋아. 들어와라. 오, 좋아, 좋아. 팀 2등 마음에 들고. 야, 3명 들어왔구나, 우리 팀. 우리 팀 나머지 한 명 어딨어? 어딨냐, 우리 팀. 여기 있구나. 잘했어, 잘했어. 이러면은 뭐 안정적으로 저기로 가자. 여기로 갈 거임. 비켜! 이렇게 갈 거야. 아이씨. 쟤는 왜 저렇게 가냐? 쟤네는 왜 저렇게 가지? 확실히 잘하는 것 같긴 한데, 쟤네가. 아, 아깝다. 점 뛰고. 고마워. 어떤 착한 분이. 아이씨! 잡았다. 씨, 또 털릴 뻔했네. 여기서 점프 다이브 뛴 다음에, 잡고, 점프 dive, shift 안 되네. 안 보여, 안 보여. 아, 젠장. 뛰고, 뛰고, 점프 다이브. 여기 안 돼? 안, 되네? 되잖아. 너네들 뭐하니 대체? 선풍기 날아가지고 일부러 저 점프 다이브 안 했어요. 야, 이걸 1등으로 들어오네, 내가? 야, 내가 1등으로 들어왔다고, 이 맵을? 이거 1등 처음 해보는데? 선풍기 무서워요. 맞아. 신경 잘 써야 돼. 이게 고수요? 아, 아까 솔로쇼 하는 거 못 보셨구나. <laughs> 보셨을 텐데. 솔로쇼 하는 거 보셨을 텐데. 오, 우리 팀 다 들어왔어. 좋아. 역시 우리 팀 잘해. 6강링이 결승에서 나오네? 시참이요? 야, 딱히 시참한 사람이 없어요. 시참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니면 스쿼드쇼 시참할까? 듀오쇼 미션만 깬 다음에 스쿼드쇼 시참할까? 뭐야, 우리 팀에 둘이나 죽었어! 아, 잘해봐, 어? 딱히 시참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시참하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해볼게요.
내가 캐리해야지, 그치? 내가 캐리해야지. 에휴. 그래, 그게 스트리머의 숙명이지요. 막 헤집어놔, 헤집어놔, 헤집어놔. 시참이요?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야야야야야. 원하는 사람이 많다면 할게요. 지금 좀 빡겜 좀 할게요. 대화 놓쳐도 이해해주세요. 빡겜 해야 돼! 오야, 살았다. 야. 우리 팀 잘하네? 쟤네만 조지면 돼. 저 친구들만 조지면 돼. 난 얘 조져야겠다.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내가 너보다 앞서갈 거야, 자식아. 오, 우리 팀! 나하고 우리 팀하고 상대팀 남았어. 한 놈만 더 죽으면, 저 상대팀만 죽으면 돼. 오, 이겼다, 이겼다. 우승이에요. 제가 죽을게요, 그냥. 죽을게요. 야, 우리 팀 잘한다. 야, 쟤도 고수네. 야, 좋아, 좋아. 오. 자리, 그냥 그렇네. 출발. 아래로 이렇게 경사진 곳은 점프를 띄워줍시다. 점프! 봉에 치이면 곤란하니까. 여기 앞으로 향하는 봉에서 점프, 그냥 순순히 맞아주면은 뭐 앞서갈 수는 있는데 좀 불안해요. 여기서는 점프, 점프. 아이씨, 이게 아닌데. 가다가 지금 점프, 오케이. 아, 망치는 인코스로 탑시다. 망치는 인코스로 이렇게 타고 그냥 잘 가주시고, 지금 이 풍차는 쫙 붙어서 갑시다. 우측에 붙을게요, 이번에는. 오! 그냥 안 치웠네? 여기, 여기. 그리고 한 번 더 점프 뛰고 이거 먹어야지. 오케이. 3등이면 됐어. 됐어, 됐어. 우리 팀 들어올 수 있지? 잘 들어온. 야야야야야. 왜 애들을 담그고 있어? 들어와, 임마. 오, 야! 센스 괜찮네, 이 친구. 근데 점프 뛸 때 잡은 거 봐봐. 와, 센스가. 자리가 조금 방방이 뛰기엔 좀 먼데 가죠. 방방이 괜찮아. 방방이 인파가 저기야. 오케이, 야스 야스. 좋아 좋아. 오케이, 가고 가고. 방방이 만세. 오케이, 갑시다.
안돼, 안돼, 안돼. 이게 이렇게 되네. 방방이 다이브. 야야야야야, 이씨. 억까다! 아, 이건 진짜 억까다. 그리고 저기 족불소가 기다리고 있네요. 빨리 도망칩시다. 아, 선풍기도 있네? 선풍기에 족불소에, 안돼, 안돼. 됐어, 됐어. 자, 커질 거지? 알아. 커질 거 알아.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갑시다. 오, 우리 팀 잘하네. 언제 들어왔어? 우리 팀 들어온지도 몰랐어요. 저보다 일찍 들어왔어요. 와, 씨, 잘하네. 나나 내 친구나 일찍 죽으면은 곤란한 그런 맵이죠. 죽을 때 죽더라도 늦게 죽는 게 중요한 그런 맵이에요. 스쿼드쇼에서 말이죠. 이번엔 먹을 걸 쏘네. 야야야, 위험했어. 오야. 작작 쏴! 뭐야, 뭐야! 아이, 저격 왔어! 너, 닉네임, 너! 너의 자식! 너의 자식아! 너 내 채팅창에서 봤어, 자식아? 어? 야이씨! 팬미팅 너무 격렬하게 하는 거 아니니? 아이씨! 아. 오야. 근데 여기는 잡히는 게 그렇게 큰 리스크가 아니어가지고. 여기선 괜찮아, 여기선. 여기선 괜찮아. 와이씨! 와이씨! 그래서 쫄리네, 이거. 누군가 저격 오는 건 좀 쫄리긴 하네. 나를 대놓고 잡으려고 있는 친구가 있는 건 좀 쫄리긴 하네. 야야야, 수박 조심. 와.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지롱, 이겼지롱. 저 사람 누구? 혹시 닉네임 한번 자기 닉네임 보실래요? 자기 닉네임과 저기 저 친구의 닉네임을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누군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허, 어허, 그런, 닭 잡고 오리발 내배는 거 안 돼요. 금링 확인 위치. 저건 못 먹어. 저 금링은 못 먹고 그냥 안전하게 센터로 갑시다. 안전하게 센터로 가서 점프 다이브 한 다음에 안정적으로 하나 먹고 12개. 우리 팀 화이팅! 할 수 있지? 하나 먹었어. 잘했어. 우리 팀 할 수 있을 줄을 믿어. 이거 내 거가 내 거였는데. 먹어야지. 저건 먹어야 돼. 내 거임. 오케이.
너 먹어라. 저건 쟤네 주고. 뭐 안 나오냐? 비켜. 안 돼! 괜찮아요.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니까. 기회는 이렇게 얻었고. 이건 먹어야지. 야야야. 뭐야, 뭐야, 태민아. 오케이. 벌써 한 팀 성공했다고? 오. 너 먹을래? 너 먹어라. 벌써 두 팀 성공했어. 오케이. 앞으로 밀어. 아예 도움 필요 없어요. 저 혼자서 할 수 있어요. 밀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그거 성추행이에요. 어? 그런 짓 나쁜 짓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갔다가 점프 다이브. 오, 좋아. 우리 팀. 난 잡아서 갈 거임. 오, 뭐야. 왜 이렇게 쾌속 진행이야, 갑자기. <laughs> 그냥 해본 말입니다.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은 곤란해. 아, 다이브 할걸. 오, 이건 잡고 가야지. 못 잡네. 여기선 점, 아, 야야야야. 야, 임마. 그거 나쁜 짓이야. 알아, 임마? 어허. 아, 못 잡네. 오. <laughs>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 야, 이 자식아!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온 건 다행이네. 할 수 있냐? 오! 오! 들어왔어! 이걸 들어왔어! 우리 팀 화이팅! 할 수 있지? 들어오기만 해줘. 들어오기만 해줘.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우리 친구 할 수 있어. 그렇지! 됐어, 됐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뻘짓 하지 마. 그냥 들어와, 들어와. 3등. 우! 우승은 포기 못하지. 잡을게요? <laughs> 잡을게요. 야, 이 자식아. 우승할 생각이 없어? 승리를 하렴, 승리를. 게임을 켰으면 이길 생각을 하렴. 아, 과연 억까를 뚫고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저격을 뚫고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슬슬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살았다. 자꾸 잡아! 아이씨. 아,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특히 저격이 있을 때 저 외곽은 진짜 안 좋아. 한 명 죽었고. 좋아. 저격로 멀리 갔어. 아, 뭐야. 왜 왔어요? 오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살았다. 오, 살았다. 아, 야, 이거 위험한데. 위험해. 아, 야, 야, 야. 우리 팀 도망쳐. 우리 팀 도망쳐. <laughs> 씨. 와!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어딜 감히. 야스! 드디어 뿌리쳤어. 뭐야. 이겼다! 야, 우리 이겼어! 죽을게! 야, 이겼어! 야, 이거를 뚫네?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